안녕하세요. 즐거운 책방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될 일은 된다. 마이클 싱어님의 될 일은 된다 라는 책이에요. 오늘 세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부분은 마이클 싱어님이 그런 요가와 명상을 통해서 내맡김의 삶을 살기로 결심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그러면서 삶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소개를 하려고 가져왔어요. 이분이 대학에서 다니면서 이제 명상과 요가를 통해서 마음의 평안을 얻고 그게 너무 좋으니까 뭐 대학을 더 다닐 박사학위나 뭐 그런 자격시험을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뭐 경제학 박사로 해서 자신이 일을 하고 뭐 그런 삶을 살아갈 것이 아니고 명상을 하면서 요가를 하면서 자신이 그런 통나무 집에서 그렇게 생활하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살고 싶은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 쭉 삶을 그렇게 살고 싶어요. 그런데 그 고프만 박사님이 자꾸 마, 마이클 싱어님한테 일거리를 줘요. 그래서 은행장으로 일하는 분이 지방의 한 대학을 건립하는데 거기에 학장님으로 어, 가게 돼요. 그런데 그런 박사학위가 없기 때문에 그런 박사학위 과정을 배워야 돼요. 그래서 마이클 싱어님하고 연결을 해줘요. 그분이 이제 그 은행장님이 앨런이라는 사람인데요. 이분하고 같이 그 경제학에 대해서 공부를 해요. 두 과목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그리고서는 좋은 관계를 맺어요. 그래서 이분이 너무 고마워서 보수를 준다고 했지만 그것을 거절을 해요. 자신은 그냥 봉사하는 걸로 만족하고 같이 함께 공부하는 걸로 충분히 만족을 해요. 그래서 정말 성심성의껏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하고 같이 토론을 하고 좋은 관계를 맺어요. 그리고 났는데 또, 어, 이 앨런이라는 사람이 이제 자격시험을 봐야 되는데 같이 보자고 제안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러자고 해요. 속에서는 뭐 그럴 필요 없는데 왜 내가 시험을 봐야 되지? 그렇게 막 요란스럽게 이야기를 했지만 그래도 같이 보자고 해요. 그것을 이제 내 맡기기로 했으니까 받아들여요. 그런데 행정실에서 실수로 세 과목을 신청을 한 거예요. 자신이 배운 거 공부한 거는 두 과목밖에 안 되는데 한 과목은 잘 모르는 내용이, 내용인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막 투덜거리면서 왜 일이 <laughs> 그렇게 됐냐고 하면서 속에서 막 요란스럽게 막 꺼려하는 거예요. 그 시험 보는 거에 대해서 너무 꺼려하면서 시끌벅적 요란스럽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자신한테 물었어요. 왜 그럴까? 왜 이렇게 요란스럽게 어, 시끄럽게 떠드는 걸까? 자신은 어차피 그 시험을 실패해도 소용, 어, 상관이 없는데 어차피 자격을 따려고 안간힘을 쓰는 것도 아니고 없어도 되는 건데 왜 그렇게 시끄럽게 떠든 걸까? 가만히 생각해, 생각해보고 들여다보니까 두려움이 있었던 거예요. 저번 시간에도 두려움에 대해서 말씀드렸었잖아요. 네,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더 요란스럽게 시끌벅적하게 떠들었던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불만을 이야기하면서. 그래서 어, 준비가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 시험을 보면 분명히 실패할 거라는, 알, 실패할 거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예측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실패의 두려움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분이 내맡김의 그런 삶을 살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절호의 찬스다. 내맡김의 어, 삶을 살아가는 어, 실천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라고 생각을 하자. 그렇게 마음을 먹고 이제 공부를 안 해요. 공부를 안 하고 시험 보기 전날 명상을 정말 열심히 하면서 책을 명상하고 책을 한번 아무데나 딱 펼쳐서 세 번째 그 과목, 공부를 안 했던 그 과목을 책을 봐요. 한 군데 펼쳐서 보고 또 명상을 하고 또 새로운 군데는 아무데나 마음 내키는 곳을 펼쳐서 또 봐요. 그래서 세 군데를 반복해서 이렇게 봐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당일날이 되었어요. 당일날 명상을 하고 한번 책을 펼쳐서 열었는데 어제 본 내용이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잘 집중해서 보고 그리고 나서 시험을 봤어요. 시험을 보러 갔어요. 그런데 여기서 참고로 알려드릴 것은 명상을 하면 집중력이 좋아져요. 예전에 그 과학적으로 명상하는 거에 대해서 과학적으로 증명된 그런 책들도 많이 있어서 그런 책들도 소개해드려서 알고 계신 분도 많지만 그런 회복 탄력성을 소개할 때도 그런 학생들한테, 학교에 다니는 학생들한테 명상을 매일매일 실천했을 때 집중력이 좋아졌다는 그런 효과를 봤다는 학생들이 참 많았어요. 그래서 명상을 하면 그런 집중력이 좋아지거든요. 그래서일까요? 그 시험을 보러 갔는데 여섯 문항이 나와요. 여섯 문항이 나오는데 거기서 세 가지, 내가 아는 세 가지만 적어서 내면 되는 거였어요. 그런데 세 가지가 그 전날 봤던, 명상할 때 봤던 세 부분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다 적어서 그렇게 제출을 해요. 그리고 나니까 너무나 잘한 거예요. 잘 쓴 거예요. 그 내용을.
그래서 고, 고프먼 박사님이 너무 <laughs> 좋아서 칭찬을 막 해줘요. 그런 식으로 자꾸 일을 자꾸, 어, 연결시켜줘요. 그러면 그럴 때마다 거절을 못하고 정말 사랑하고 존경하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거절을 못하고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받아들이는데 거기에 대해서 정말 온 마음을 다해서 해요. 온 마음을 다해서 내 정신과 마음과 영혼을 다해서 그런 사랑하는 마음을 담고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일을 해요. 어찌 보면 그런 마음들이 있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나오는 거고, 그리고 또 그러한 내 마음의 끌어당김이라고 하죠. 그러한 마음의 끌어당김, 좋은 에너지의 끌어당김이 있었기 때문에 그 결과도 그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또 좋은 결과로 연결이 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이 내맡김에 대해서 책 내용을 잠깐 소개를 해드릴게요. 음, 내맡김이 얼마나 강렬한 단어인가. 그것은 약하고 겁쟁이 같은 생각을 불러일으킬 때도 많다. 나의 경우 보이지 않는 손길을 따라 미지의 세계로 들어갈 만큼 용감해지기 위해서는 그야말로 내가 갖고 있는 모든 힘을 다 쥐어짜야 그래야만 했다. 그리고 나는 그렇게 했다. 내맡겼다고 해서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명료하게 알게 된 것은 아니다. 나는 내 삶이 나를 어디로 인도하고 있는지를 전혀 알지 못했다. 하지만 내맡긴 덕분에 한 가지 영역에서만큼은 아주 명료해졌으니 이제 내 삶을 이끄는 것은 내 개인적인 호불호가 아니라는 사실이었다. 좋고 싫은 마음이 내게 미치는 강력한 힘을 내려놓음으로써 나는 그보다 더 강력한 힘, 바로 내 삶, 삶 자체에다 내 삶을 내맡기는 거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좋고 나쁜 일이 다가오잖아요. 그러면 그런 일에 대해서 안에서 막 시끄럽게 떠들어대잖아요. 좋으면 막 들떠서 떠들어대고, 나쁜 일이 있, 있거나 불안한 일이 있거나 두려움이 있으면 걱정하면서 짜증내면서 불만, 불만을 토로하면서 이야기하면서 막 계속 한도 끝도 없이 지껄이게 되잖아요. 그런 것들을, 내 마음속을 시끄럽게 만드는 그러한 것들을 어, 내, 그것들에 의해서 내 삶이 흔들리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 이끌려서 내 삶을 가는 것이 아니고, 내 온전한 삶을, 내 삶 자체를 내가 살게 되었다는 거죠. 거기에 흔들려서 거기에 이끌려서 사는 게 아니고 그 오는 변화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를 내맡기고 그 변화를 받아들이면서 거기에 충실히 내 마음을 다해서 그것을 행한다는 거죠. 그것을, 그 일을 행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분이 음, 고프만 교수님의 그런 요청으로 또 면접도 보게 돼요. 그런 새로 어, 대, 지방의 대학교를 세워서 앨런, 앨런이라는 분이 그 은행장님이 거기에 학장님으로 가셨잖아요. 그래서 이분을 마이클 싱어님을 교수로 와서 아이들을 가르쳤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음, 면접을 보러 가게 되고 면접 볼 때도 그냥 청바지에 꽁지머리 하고 <laughs> 청셔츠를 입고 그리고 가요. 그리고 있는 그대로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거기에 맞는 그분한테 그분이 음, 가리키고자 하는 그 내용에 맞는 그 수업을 일정을 잡아요. 그래서 수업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거기서 일주일에 뭐 세 번이면 세 번 이렇게 싹 정해서 수업을 하고 그리고 이제 방학 동안에는 또 여행도 가요. 자신의 그런 명상을, 수행을 좀 더 깊이 있게 하기 위해서 그 요가난다 그 명상 훈련 그런 것들을 찾아서 떠나서 훈련을 하고 그렇게 거기에 충실히 그 삶에 충실히 이행을 해요. 그리고 더 깊은 명상을 하려고 노력하고 그 명상에서 더 성장하려는 그런 노력들을 계속 하세요. 그렇게 삶을 살면서 이분이 계속 외부에 연결된 일이 계속 생겨요. 그러면서 학생들하고도의 그런 관계에서도 자신이 그 명상하는 그 사원이 있잖아요. 뭐 통나무집이 있잖아요. 그런데 일요일마다 명상을 하는 시간을 가져요. 외부인들하고. 그런데 거기서 학생들이 하나 둘 오더니 자꾸 숫자가 늘고, 그리고 또 샌디라는 여자분이 있었는데 처음에는 천막을 치고 옆에서 같이 명상해도 되냐고 그 마이클 싱어님의 땅 안에다가 천막 그 텐트를 쳐놓고 명상 좀 하고 싶다고 그래서 허락을 해요. 그런데 처음엔 혼자 하더니 다음에는 또 한 명씩 한 명씩 늘어나면서 여러 명이 돼서 같이 하다가 매주 일요일 날 하는 명상을 같이 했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또 마이클 싱어님의 명상하는 그 시간에 같이 와서 또 명상을 하고 그렇게 자꾸 자꾸 그 마이클 싱어님의 삶 속에 자꾸 끼어들어요. 다른 사람들이 자꾸 끼어서 들어와요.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거부하지 않고 안에서는 막 시끄럽죠. 왜냐면 조용히 나만의 시간을 갖고 싶은데 조용히 나만의 요가를 하고 명상을 하면서 내 마음을 평온하게 하고 그러면서 행복감을 맛-, 맛보고 그런 시간들을 보내고 싶은데 자꾸 그런 외부의 자극들이, 연결들이 자꾸 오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자신의 혼자만의 그 시간이 더 소중하게 느껴지고 더 집중하게 되고 그러한 시간들을 보내요. 그러다가 어, 그런 수행하는 그런 훈련을 갔다, 여름방학 때 갔다가 여행을 가요. 그리고 나서 돌아오는 길에 어, 정말 어떤 꿈을 꾸게 되는데 영적으로 성장하는 그런 꿈을 꾸게 돼요. 이분이 돌아오는 길에 명상을 하게 되는데요. 거기서 정말 놀라운 경험을 하게 돼요. 어떤 경험이냐면요. 이분이 명상을 하는데 음, 그 내 마음과 생각이 막 떠들어대잖아요. 그것을 지켜보는 내 참 자아가 있잖아요. 그 참 자아가 이 마음과 생각, 그, 그 마음과 생각에게 부드럽게 손을 내밀면서 이제 나와도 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전에는 그렇게 막 시끄럽게 떠들고 하면 모른 척 하거나 못하게 하거나 아니면 딱 입을 다물라고 그렇게 했었는데 뒤돌아서고 그것을 억압하려고 짓누르려고 그런 명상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명상을 하면서 그러한 시끄러운 생각들이나 마음이 짓거리지 못하게끔 만들었잖아요. 명상을 통해서. 그런데 그날은 그러한 마음과 생각에게 이제 나와도 돼 라고 부드럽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말이 끝나자마자 엄청난 그런 감정의 소용돌이에 휩싸이게 돼요. 그러면서 완전히 그 펑펑 울게 돼요. 눈물을 완전히 <laughs> 평생 동안 흘릴 눈물들을 다 흘려요. 거기서. 그동안 어, 억압되었던 그런 감정이 분출하는 것처럼 그렇게 엄청난 거대한 그러한 감정을 분출하게 되는 경험을 해요. 여기 책 내용을 잠깐 읽어드릴게요. 내가 지켜보고 판단해왔던 내면의 저, 어, 저 두려움 많은 문제적인 인물이야말로 실로 하나의 인격체, 사람이라는 자각이었다. 마음, 정신은 느낌과 생각과 희망과 두려움과 꿈을 지닌 하나의 인격체, 사람이다. 그런 그를 방 안에 가두고 끊임없이 입 좀 다물라고 해서는 안 되는 것이었다.
불안하고 자기 중심적인 이 에너지를 훨씬 더 건설적으로 다룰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었다. 그러니까 그러한 감정들, 그 내면에서 정말 많은 그런 감정들이 있잖아요. 희망도 있고 두려움도 있고 걱정도 있고 기쁨도 있고 많은 감정들이 있는데 그것을 찍 누르, 찍어 누르면서 억압하는 그러한 명상들을 했었잖아요. 그것을 누르기 위해서 그 소리를 듣지 않으려고 명상을 했었는데 그럴, 그럴 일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일을 계기로 그러한 감정들이 왔을 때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그냥 지켜보는 내 참 자아가 그런 마음이나 생각이 짓거리는 그것을 그냥 묵묵히 지켜보는 그런 상태가 된 거예요. 거기에 휩쓸리지 않고 그냥 묵묵히 지켜보면서 흘러갈 수, 흘러가도록 내버려 두는 거죠. 어, 여기 책 내용을 잠깐 읽어드릴게요. 명상을 할 때 이러한 그 전에 그런 명상을 할 때 나는 낮은 차원의 에너지를 아래로 누름으로써 높은 수준을 성취했다. 하지만 그것은 일종의 억압이었다. 그 에너지들을 나에게 밀어낼 게 아니라 위로 보내는 법을 배워야 했다. 시간은 다소 걸렸지만 그래도 나는 결국 요가의 진정한 목적을 깨닫기 시작했다. 그래서 내가 나와 화해하는, 화해하는 법을 배우게 된 거예요. 내 내면의 생각과 마, 마음과 그리고 내 참 자아가 서로 화해하는 그러한 시간을 경험하게 된 거죠. 그럼으로써 더 편안해지고 더 평화로워지고 그런 마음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돼요, 이분이. 그리고 나서 집에를 도착을 했는데 엄청난 <laughs> 사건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 샌드라는 여자분이 거기다가 통나무 집을 짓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그 친구 밥이라는 그 건축을 같이 했던 그 친구와 같이 집을 짓고 있어요. 자신의 땅에다가. 그래서 너무 놀란 거예요. 그러니까 속에서 또 막 시끄럽게 떠들어대죠. 아니 도대체 내 땅에다가 내 허락도 안 받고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그렇게 딱 집을 짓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놀라서 <laughs> 막 다가가서 어떻게 된 거냐고 물어보죠. 했더니 이분이 아, 자신도 자신의 집을 명상할 수 있는 집을 갖고 싶다고. 그래서 내가 얼마 동안 이거를 지, 집을 짓고 사용하고 나서 어, 당신한테 주겠다. 당신한테 이거를 다 주고 가겠다. 거기에 대해서 내가 대가를 바라지는 않겠다. 당신이 이것을 사용하면 된다. 내가 떠나고 다, 난 다음에는 당신이 사용하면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아무렇지도 않게 막 기분 좋, 좋아하면서 샌디는 열심히 집을 지어요. 그래서 이분이 내게 다가오는, 발생하는 그런 삶의 일에 대해서 내맡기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받아들이고 자신도 열심히 그 앞치마를, 목수용 앞치마를 두르고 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어, 그 집을 같이 지어요. 그래서 자신이 처음에 원했던 작은 통나무 집을 같이 지어요. 이분이 그 집 지을 때 그, 그것을 허락하기 전에 속으로 어떻게 생각했냐면 막 이제 시끄럽게 떠들어대니까 이분이 그렇게 생각을 하게 해요. 만일 내가 이 집을 하나가 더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다면 과연 어떨까? 그런 생각도 해요. 내가 막 시끄럽게 떠들고 왜 내 허락도 없이 저 집을 짓느냐고 막 불평불만을 이야기하고 화를 내고 분노가 막 생기려고 꿈틀꿈틀 할 때 내가 만약에 저 집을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딱 집이 생겨요. 짓고 있어요. 내가 원하는 집을 짓고 있어요. 내 돈 하나도 안 들어가고 <laughs> 그렇게 집을 짓고 있다면 정말 엄청난 기적 같은 일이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그 일을 정말 신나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집을 지어요. 그리고, 그리고 나서, 어, 그러한 일에 대해서 이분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나는 아무 일에도 나서지 않았는데 삶은 자기가 다 알아서 한다는 듯 저절로 펼쳐졌다. 나는 그 힘을 섬겼다. 나를 삶 속으로 끌어당기고 있는 사건들은 만져질 듯 생생한 현실이었다. 그런 식으로 자꾸 일이 발생이 돼요. 사건들이 자꾸 생겨요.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막 불평불만하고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거에 대해서 사랑으로 애정으로 내 마음과 영혼을 다해서 그 일을 해내요. 그리고 구프만 박사님이 계속 요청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이분한테. 나중에는 이분이 어, 논문을 쓰라고 이야기를 해요. 부탁을 해요. 그래서 자신이 정말 소원이라고 뭐라도 자신을 위해서 하나만 써달라고 <laughs> 그렇게 부탁을 해요. 그래서 이분이 정말 자신이 존경하고 사랑하는 분이잖아요. 그분이 간절하게 원하는 그 일이잖아요. 그래서 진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끌어올려서 글을 쓰기 시작을 해요. 정말 고프만 박사님이 이 책을 읽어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마음을 다해서 그 책을, 논문을 써요. 그런데 그 논문이 너무 잘 써져서 어, 과학과 종교의 배후에 존재하는 일치성에 대해서 쓴 내용인데요. 그, 그 논문이 나중에는 책으로까지 출판이 돼요. 그래서 계속 주기적으로 음, 판매가 되고 있는 그런 책으로까지 유명한 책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이분이 계속 삶이 계속 사건들이 자꾸 발생이 돼요. 이분은 명상만 하고 싶은데 요가를 하면서 <laughs> 명상을 하면서 조용히 살고 싶은데 자신만의 땅 그 공간에서 살고 싶은데 자꾸 세상 밖으로 끄집어내요, 이분을. 그러면서 또 다른 사건이 생기고 또 다른 어, 일을 하게 되고 점점 점점 큰 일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그 다음 내용은 다음 시간에 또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까지 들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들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